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이천이십사 갑진년 용띠해입니다. 일월 이일 화요일부터 사주 운세 전화상담 할인을 시작합니다. 기간은요, 이천이십사년 일월 이일 화요일부터 이월 이십구일 목요일까지 이 개월간 진행됩니다. 금액은 기존 전화 상담료 일 인 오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하여 삼만 원에 상담해 드립니다. 상담 전화는 공일공 구오육삼 이이삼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오육삼 이이삼팔입니다. 속 시원한 사주풀이와 일년 운세를 상담받으시고 소원 성취 이루시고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일 년 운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일 년 운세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에요. 용띠해 어, 십이, 열두 띠별 일 년 운세. 자, 토끼띠 대길입니다. 아, 좋아요. 또 오늘 쥐띠도 좋고, 지금 뭐, 어, 쥐띠 다음에는 소띠는 반길반융하고, 어, 용띠가 좀, 어, 용띠가 좀, 좀 호랑이띠가, 호랑이띠가 좀 안 좋았죠. 용호상박을 해서. 자, 그러면, 어, 여기 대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금년 운수 길성고조야. 야, 이 금년의 운수를 보면은 길한 별이 높은 하늘에서, 우주에서 높은 하늘에서 나한테 비춰주는 그런 운이다 이거예요. 미경양진 미덕생양했어요. 어, 이 아름다움과 경사스러움, 그리고 집에 뭐 길경사가 좋은 일과 좋은 사람, 아주 그, 그 좋은 일로 하루하루를 아주 잘, 아주 매일매일 좋은 날로 보낼 수 있다. 양진. 좋은 날로, 좋은 날, 나쁜 날이 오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좋은 날이 온다니까, 길경사 좋은 일로, 좋은 날로 매일 행복한 나날을 보낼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 미덕생양, 나의 그 덕과 내 이름과 나의 그, 그, 어, 운기가 여러 서에 퍼져서 사람들이 나를 흠모하고 추앙하고 존경하고 나를 따르는 사람이 많고, 그렇게 그래서 나의 향기가 다 퍼져서 내 덕도 다 베풀어 줄 수 있는 그런 거고, 많은 사람들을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운, 아주 좋은 운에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그 다음에 재복인문 재보만당했어요. 재물의 복이 대문으로 들어왔어요. 재물이. 재물의 복, 복신이 그냥 복덩어리가 우리 집 현관문 대문으로 이제 들어오고, 그래서 재물과 보배가 집안 가득하게 차는 그런 운이 왔다.
재보, 보배 보자. 재물과 보배가 집안 가득하게 찬 그런 운이 왔다. 그리고 기린천상이고 만사순통했어. 하늘의 기린이야. 기란 아주 좋은 좋은 그런 사람이 하늘의 천상, 하늘에서 내려보내든지 하늘의 상을 하는 그런 사람이 어, 나를 와서 어, 도와준다 이거죠. 그래서 모든 것이 만사, 만사가 순통해. 어. 만사가 뭐 막힘없이 다 풀려나간다 이거고. 그 다음 미혼 남녀 양, 선량 배필했어요. 미혼 남녀. 결혼을 하지 않는 남녀는, 남녀는, 결혼하지 않은 남녀는 아주 착한 배우자나 아주 여진, 어질고 착한 짝을 만나는 그런 운이 왔다. 그래서 엄청나게 올해는 그 선남 선녀들한테는 아주 좋은 운이 됩니다. 그 다음에 내외화합 길경다사 했잖아. 바깥의 일이나, 아니, 아니, 집안의 일이나 바깥의 일이나 모든 일이 화합해. 바깥에는 직장 동료들과 뭐 화합하고 뭐 주위 사람들하고 화합하고 다 되고, 집안에서는 가족과 화합하는 그런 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길경, 길한 일과 경사스러운 일이 중요 막 겹겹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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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생긴다 이게. 아주 많이 많았다. 길한 일과 경사스러운 일이 많이 생긴다. 자, 그 다음에 귀인 부조 필요 성공하잖아. 야, 이 귀인이 와서 날 도와주면, 부조 도와주면 반드시 있다. 뭐가 있어? 성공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는 올해는 소원 성취를 자기가 바라는 일이 있고 뭔가 다 계획하는 일이 있고 이러면 귀인이 와서 도와주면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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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성공할 수 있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 음, 물탐분해 안정 지키랬어요. 자, 물탐분해, 분수 밖의 것을 탐하지 말아라. 분수 밖에, 분수 밖에, 분수 밖에 탐하지 말아라. 모든 일에서, 모든 일에, 모든 물건이나 사물이나 모든 것에서 분수 밖의 일을 탐하지 말아라. 그것만 탐하지 않는다면 안정, 편안하게 고요하게 내가 곧 집안에 올 한 해를 그냥 미경양진이야. 좋은 날만 그냥 쫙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토끼띠들은 분수 밖의 것만 탐하지 않으면 된다. 분수 밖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그러니까 다 좋은 건 아니야. 또 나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나쁜 사람들은 불운무운 매사공우했어. 불운한 자, 운이 사주의 운이 사주팔자 운이 불운한 자, 아니면 운이 없는 자, 대운이요. 불운한 자나 운이 아예 없는, 달부 없는 자는 매사 공유야. 매사 올해가 두렵고 근심스럽고 걱정스러운 일만 계속 생기는 거지. 쓸데없는 걱정도 되고 하는 일마다 다 안 돼 버리니까. 그래서 여기 보면 상하불화요 임강무선했어요.
위아래가 다 불화해. 다. 위아래가 다 불화. 어긋나고 안 맞아. 그 다음에 불화했고 임강무선이야. 자, 강에 이면 도달했더니 강가에 도달해가지고 강을 건너려고 보니까 배가 없는 격이야. 이런 낭패가 있어. 자기가 적에게 쫓기든 뭐 어떻게 빨리 강을 넘어야 되고 막 급하게 넘어야 되고 강을 꼭 넘어야 되는데 배가 없으면 어떻게 돼? 강에 도착해서 배가 있어야 강에 그 배를 타고 건너려고 하는데 나루터에 나와 봤더니 배는 없어요. 배는 없더니 이런 난감이 낭패가 이건 참 뭐 한 해가 지금 뭐 캄캄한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동서분주 도비불성이라고 했어요. 동서로 동서남북으로 자기가 이리저리 다 돌아다니고 해봐요. 도비 몸만 허비만 해. 돈과 내 기운만 다 허비하고 이룰 수 있는 일은 하나도 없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인 불길 대인은 대길이야. 소인한테는 금년이 이 좋은 이렇게 좋은 일이라도 불길해. 안 좋아 소인은. 왜냐하면 소인은 자기 나쁜 짓을 많이 하고 그래서. 대인들은 좋은 일을 많이 하잖아. 군자나 대인은. 남을 해코지를 안 하고 해코지를 안 하고 남들을 피해를 안 주는데 소인들은 자기가 작은 이익을 보기 위해서도 남을 속이고 해코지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그렇기 때문에 좋은 운이 와도 이 찾아먹지를 못해요. 그래서 대인, 대인이나 군자는 아주 오래 운이 대길하다 이게. 자, 운이 좋은 사람들은 지금 뭐 걱정할 거 없어. 근데 운이 안 좋은 사람은 여기 잘 보면 어, 뭐라고 했어요? 상하가 불화하니까 자기가 뭐든지 겸손하고 하심하고 어, 양보하고 어, 이렇게 하고 그리고 누구하고 그냥 뭐 불평불만 하지 말아야 돼. 올해 운이 그러니까. 그래서 매사 공유, 근심하고 걱정하는 일. 야, 회사 일 걱정, 집안일 걱정. 왜? 아, 오 년 후 내가 앞으로 정년퇴직이 남으면 뭐 오 년 남았는데도 그걸 걱정을 오면 또 그렇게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이 우리 토끼띠가 오백만이야. 오백만. 우리가 열두, 열두 띠가 우리나라 육천만 원을 나, 나누면 우리나라 인구 중에 오백만이야. 오백만이 다 좋은 게 아니란 말이야. 열, 오백만에서 삼백만이 좋고 이백만이 안 좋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오십 퍼센트가 넘어, 뭐 넘어가 흰색과 검정색이 있는데 흰색이 오십 퍼센트 넘어가면 흰색이라고 보고 악인과 선인이 있어. 선인이 뭐냐면 하얀 마음이 선인이고 까만 마음이 악인이야. 근데 사람은 하얀 마음, 까만 마음 두 개 다 선과 악을 다 갖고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게끔 하얀 마음이 있으면 선인이라고 하고 오십 퍼센트가 넘게 까만 마음이 있으면 악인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 우리가 오백만이면 삼백만은 좋고 이백만은 뭐 안 좋고 이제 이렇게 보면 돼요. 뭐, 자, 그러면 이제 정확하게 본다면 백만은 아, 뭐 좋고, 어? 백만은 아주 좋아요. 뭐 백만은. 그 다음에 한 뭐, 저 사, 한 삼백, 어, 아니, 아니지. 이제 좋으니까. 백, 이백만은 아주 좋고, 이백만은 평균.
평범하고 반길. 백만은 아주 나쁘다. 오백만 중에 이렇게 보면 되지. 왜냐하면 길, 오늘 대길이니까 대길한 사람이 많으니까 오백만 중에 이백만은 아주 좋고 이백만은 뭐 그냥 어 길흉상반 뭐 그냥 보통 반길 반흉 이렇게 보고 보면 되고, 그 안 좋은 사람이 백만, 백만은 아주 안 좋으니까 꼭 이렇게 어 좋다고만 그냥 막 하지 말고 어 안 좋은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잘들 이해를 되셨죠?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용띠해 열두 띠별 일 년 운세 토끼띠 대길이었습니다.